시연아, 너 이거 잠시만 들고 있으면 안 돼?
안녕하세요. 시작됐어. 시작했어.
폰.
오케이, 오케이.
안녕하세요.
야, 민정아, 일로 와봐.
오늘 카메라 감독 맡아준 옌주입니다.
일로 와봐. 민정아, 잠시만 일로 와봐.
안녕하세요, 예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유나 빵꾸또꾸또꾸따꾸 빠꾸띠꾸떼꾸입니다.
오늘은 이 사람 얼굴 공개를 해볼 거예요.
하지 마세요.
그러죠. 하나, 둘, 셋.
하지 마세요.
얼굴 공개! 와!
하지 마세요. 뒤지게.
몇 시까지 놀 거냐고 얘한테 물어보고 왔어.
야, 내가 계속 카메라 들어?
아니, 아니.
내가 카메라 들게 니네들이.
오케이.
한 명 들어오셨다.
어, 정말?
어.
야, 시연아.
야, 너 왜 이렇게 물.
시연아, 시연아.
어?
등 들어갔다.
봐봐.
두 명. 눈팅 중인데. 눈팅 나와주세요.
눈팅하지 말아주세요.
어, 잠깐만. 제타.
야, 키빠미가 지금 토끼, 얘들아, 나 지금 들어간 키빠미 실시간에 좋아요 눌렀는데 갑자기 싫어요가 떴는데.
알바생님, 왜 이러지?
제 거 원래 그래요.
왜 저래?
제 거 원래 그래요.
말 들어 이상해, 약간.
뭐 어떻게 해야 돼?
내 거 원래 채팅 안 보여.
옌지님 <laughs> 안녕하세요.
뭐야?
여다 언니 안녕.
옌지님, 어? 나랑 똑같아, 닉네임?
응. 아니, 잠깐, 아니?
나 지금 키빠미, 아, 나랑 다르네.
옌지. 아무 일 없어.
너는 이 위에 있는 사람 누구야?
뭐
알바 세령가 반모자야?
네, 밥 먹자.
니네들 라면 먹을 거야?
응.
아,
어.
맞아. 나와.
나가자.
저 라면 먹으러 갈게요.
여러분, 라면 먹고 올게요.
<laughs> 텔파 통했음.
실시간 종료.